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자, 좋아요 개수가 현재 구십 개 정도 되는데 제가 백 개 딱 오늘 채울 수 있도록 열 분만 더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까지 준비했으니까 반드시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현재 장 막판에 긴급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테슬라 일론 머스크 회장이 면담을 한 뒤에 한국 공장 투자 유치를 확답을 했다라는 거죠. 완전 긴급 뉴스입니다. 내일 테슬라 관련 종목들이 폭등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일 아침 전까지 테슬라 관련 종목들을 반드시 집중해서 아침에 매수해서 수익 챙겨야겠죠. 자, 이렇게 이미 한국 공장 관련 호재가 반영이 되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대장주인 테슬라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니까 관련 종목들도 내일 다 좋은 모습 보여주겠죠. 자, 사월에 테슬라와 엮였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자, 종목들이 이렇게 있는데 테슬라와 연관이 되었던 종목들은 이렇게 상승률이 어마어마하죠. 사월에 가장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은 테슬라 관련 종목들이었어요. 수익률이 무려 삼백 퍼센트가 넘는 종목들도 있어요. 수익률이 얼마 안 되는 종목들도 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테슬라 관련 호재랑 관련된 종목들을 반드시 매수해서 수익을 챙겨야 된다라는 거죠. 자, 오월의 상승 키워드는 테슬라와 사육팔공 배터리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테마는 실리콘 음극재 테마를 주목해야 돼요. 테슬라가 지금 한국 공장 건설을 확정 지었죠. 윤석열 대통령이랑. 그러면 실리콘 음극재 관련 종목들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다. 오늘 장막판에 터진 호재니까 내일 아침에 장이 열리면 관련 호재들 바로 아침부터 반영돼서 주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사육팔공 실리콘 음극재 종목들을 공부해서 수익 챙겨야 된다는 거죠. 제가 관련 종목들 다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방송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테슬라가 그토록 원하는 사육팔공의 실리콘 음극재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사육팔공 배터리란 기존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가 다섯 배가 높고 출력이 여섯 배나 상승되는 신제품이죠. 바로 차세대 배터리입니다. 모든 전기차 업계의 배터리는 이제 사육팔공 실리콘 배터리로 변화가 될 것이에요. 관련해서 미국 경제연구소에서 딱 이렇게 선언을 했죠. 근데 그 실리콘 사육팔공 배터리를 어디서 생산한다? 윤석열 대통령이랑 면담 이후 한국 관련 공장을 짓겠다라고 투자 유치를 확정받았습니다. 그러면 국내에 테슬라 관련된 차세대 배터리 종목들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종목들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테슬라 관련 종목들의 호재가 이렇게나 많아요. 테슬라 엮이면 이 많은 백이십 개 호재를 다 받을 수 있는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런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바로 추천 종목이다. 그러니까 바로 추천 종목으로 갈게요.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대주전자재료입니다. 실리콘 음극재, 실리콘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테슬라가 원하는 실리콘 음극재 적용을 추진하기로 논의가 나왔죠. 그러니까 대주전자재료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윈텍입니다. 테슬라 사육팔공 배터리 실리콘 음극재 적용 추진해서 알루미늄 필름 실리콘 검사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이미 에스케이에 공급을 했죠. 근데 추가적으로 테슬라에게도 공급하기로 지금 논의가 터졌죠. 세계 일 위 기업인 만큼 알루미늄 검사 장비를 테슬라에게 지속적으로 공급이 나와줄 것이다. 그럼 하반기부터 실적 계속 반영되면 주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윈텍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현대공업이에요. 테슬라 실리콘 음극재 적용 추진되면서 미국 현지에 음극재 개발사를 현재 투자를 했죠. 관련해서 연구 성과들이 나오고 있고 그 연구 성과 중에 테슬라가 원하는 실리콘 음극재 적용 세계 일 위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테슬라와 기술 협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냐하면 한국 공장을 지었을 때 실리콘 음극재 기술을 현대공업으로부터 받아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반드시 현대공업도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 성우 하이텍입니다. 전기차 부품 알앤디의 세계 일 등 기업이죠. 해외 완성차 부품 공급을 이미 확대하고 있는데 한국 지엠뿐만 아니라 기아랑도 실리콘 관련 완성차 전기 부품 공급을 현재 계속 늘려가고 있죠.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 부품 제조 연구시설을 가지고 있어서 관련 시설을 테슬라와 함께 추가적으로 확장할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성우 하이텍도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이엔플러스입니다. 이차전지 관련 배터리의 전통적인 강자인데 미국 완성차 기업 공급 기업으로 지금 등록이 됐다라는 거죠. 실리콘 이차전지 전극을 개발했는데 그 전극이 테슬라가 원하는 사육팔공 배터리에 들어가는 실리콘 전극이라는 거죠. 그래서 배터리를 함께 합작으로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이엔플러스까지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집중해 드릴게요. 오월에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되는 테마는 실리콘 관련 테마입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가장 원하고 있는 사육팔공 배터리의 핵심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 실리콘 음극재 실리콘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윈텍 같은 경우 알루미늄 필름 실리콘 검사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고 현대공업 같은 이유는 실리콘 음극재 적용 세계 일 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성우 하이텍 같은 경우 실리콘 음극재 부품 제조 연구 시설을 가지고 있어요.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 실리콘 이차전지 전극을 개발에 성공했고 납품할 수 있다는 거죠.
요 여섯 개 종목들 여러분들 오월 한 달 동안 가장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테마입니다. 왜냐하면 사육팔공 배터리 실리콘을 위해서 가장 필수적인 기술이고 한국 투자 공장을 건설하기로 한 마당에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반드시 오월에는 해당 종목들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자, 사월 같은 경우 테슬라 관련 종목들 상승률 보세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삼백 퍼센트까지 엄청난 수익 못해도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챙기셔야 된다. 어떻게? 오월에는 제가 알려드렸던 실리콘 관련 테마 종목들로 반드시 여러분들 수익 챙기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다 찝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요 종목들 공부하시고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와의 약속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딱 적어서 문자로 공유해 드릴게요. 언제 공유해 드리냐면 아침 여덟 시나 아침 아홉 시 사이에 시장의 차트를 분석한 뒤에 수급이라든지 여러가지 호재, 악재를 다 고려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가장 좋은 매수가, 매도가 딱 적어서 진입가까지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자, 혼자서 매매하시기가 좀 힘들거나 주식 초보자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이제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매매 전략 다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리는 매매 전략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안전하게 적어도 손실은 없이 여러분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뭐 주식을 좀 잘한다, 나는 뭐 종목만 대충 알면 매매를 할 수 있다, 이런 분들께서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실 필요 없고, 좀 혼자서 매매하기 힘들거나 주식 초보자 분들이라서 관련 종목들을 좀 잘 모르겠다, 차트 분석도 좀 잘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랑 매도가 딱 적어서 아침 아홉 시에 딱 바로 매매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게요. 모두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만 해도 대략 이백 분 정도가 이렇게 문자 주셔서 제가 다 답장해드렸어요. 추천 종목이랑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우리 주식 초보자 분들께는 다 보내드렸어요. 자, 아침 여덟 시나 아홉 시쯤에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관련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여기서 간단하게 구독자 소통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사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 매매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매매하신 분들의 우리 계좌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시니까 제가 설문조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현재 자신의 주식 계좌가 플러스다 하신 분들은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하신 분들은 이 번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사월 한 달 동안 매매를 잘 하셨는지 못 하셨는지 제가 한번 종합을 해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짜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자신의 계좌 플러스 분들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간단하게 설문조사 해주시면 됩니다. 조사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오월에 상승이 나오는 제약 관련 종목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뭐 숫자 일 또는 숫자 이, 뭐 플러스인 분들은 일, 마이너스이다 하시는 분은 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까지 하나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매매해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추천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해당 기업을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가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관련해서 기사들까지 이렇게 뜨더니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와버린 종목이죠. 자, 이렇게 대기업들과의 계약이 터져나오면 주가 이렇게 큰 폭으로 보통 상승이 나오죠. 자, 해당 종목 차트만 봐도 이제 시장에 수급이 몰리고 있고 이제야 상승이 시작되고 있고 해당 종목 상승이 튀어오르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관련 소식들이 전해져서 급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반드시 해당 종목으로 진입해서 수익 챙겨야겠죠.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대략 백 분 정도가 이렇게 참여해서 해당 종목 궁금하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답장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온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